홍대 어떻게 가요? 야, 저쪽 왜 이렇게 잘해?
그니까.
미친 거 아니야?
친구가 레슨 해주잖아, 나.
응,
근데 이제 가져가면은 조율이랑 이런 거 먼저 해준단 말이야.
섹시하지.
자기 연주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또 보고 막 이렇게 해.
응, 응, 섹시하지.
잘 나오나 보려고 섹션. 근데 나 정신 똑바로 차리려고 얘 바짝 세우게 되는 거야. 걔 눈 안 마주치려고 그러고 내가.
아, 반할까봐.
어.
아, 근데 남자들은 본업하면은 저기 하지.
응, 눈 안 마주치게 되더라. 응, 응.
아이, 아, 근데 그거 진짜 무시 못해.
어, 붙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아니, 나도 그 뭐야, 포토그래퍼잖아?
아, 아, 아.
그런 거 보면은 뭔가 이렇게 멋있어 보여.
멋있어 보여? 위험해.
어, 그런 거 조심해야 돼.
<laughs> 조심.
그거 무슨 일이야? <laughs> 오늘 23년을 맞아서 언니에게 책 추천을 받아보겠습니다.
마스크 꼈어?
응. 아, 나 꼬질해가지고.
꼬질해서?
응.
어, 어떡해.
어떻게 나 하얗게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보면 왜 이렇게 꼬질해? 이러면서 저 사람 안 씻고 다니나 봐.
<laughs> 야, 저 언니. 줄래? 나 지금 세수 8번 했다.
<laughs> 벗겨지겠다, 야.
거울 보고서 뭐야?
<laughs> 안 지워지지?
근데 아침마다 백 붙이고 있잖아.
<laughs> 다시 백 붙여. <laughs> 다시.
방금, 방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거 뭐야? 이거 좋아? 근데 너무 두꺼워.
두꺼워?
응.
근데 내가 짧게 짧게 모아놓은 거를 인터넷에서 봤는데 좋더라고.
이거? 진짜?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
응. 삶의 목표를 다시 찾는 거야. 응.
삶의 목표? 나 지금 필요해.
무기력해졌을 때.
지금 너무 <laughs> 무기력해.
<laughs> 너 어떡하냐? 내가 어떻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닌데, 그치?
그치? 약간 다운돼 있어서 그래. 일단 하얘져야 될 것 같아, 내가.
어, 맞아.
<laughs> 그치?
하얘져야 탈출을 하지. 어디 밖에 나가지. 디자인 책인가 봐. 철학책? 철학책 싫어?
응.
뭐가 있나?
뭔데 이것도? 사랑이 밥 먹여준다? 아니?
사랑 아닌데? 아닌데요?
웃기지 마. 태도가 작품이 될 때 이건 좋다, 그지?
이거 멋있다.
응. 이건 맞아.
인생 땅에 여신한 너가 쓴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너가 썼네.
난 지금의 나가 쓴 것 같아.
응. 뭐야?
이런 거 메모도 써져 있다. 알코올 중독. 알코올 중독?
알코올 중독?
난데?
너 <laughs> 센 척하는 거 봐.
지금 입 모양 안 나와서 좋겠어. 참 좋아.
여기는 소설인가 보다.
응.
응.
여기가 좋아.
소설이고 여기는 디자인 서적이고.
응, 맞아.
귀엽다.
그치?
응.
스친 것들에 대한 기억이네.
스친 것들에 대한 기억?
응. 아직 선명해. 정말 그날 그 남자가 당신 맞아? <laughs>
와.
나는 너무 신기해.
그건 거 책 읽어주는 어플인가 봐. 그러면
아버지의 방일지?
응?
아버지의 방일지?
아버지의 해방일지? 귀엽다.
귀엽다. 언니네 아버지 해방일지는 과일 사기잖아.
<laughs> 너 딸기 쇼핑했잖아.
우리 아빠는 자전거 타기.
귀여워.
언니가 책 많이 읽잖아.
응.
나한테 읽히기 싫고 포기하지 않게 읽을 수 있는 걸 해줘.
너한테?
만지고 싶은 기분? 뭘?
뭘 만져?
뭘? <laughs>
어? 헐, 위험하다. <laughs> 위험한 책이다. <laughs> 아, 논어 같은 것 난 좋은데 여기는 없다.
응. 뼈가 자라는 여름이래. 뼈가.
너 더 잘하면 안 되잖아.
<laughs> 내 뼈는 이제 안 자라지.
잘하면 큰일 나지.
책 못 고를 것 같은데? <laughs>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음.
와, 눈물 나서 못 읽어.
강아지?
응.
너 100% 올 것 같은데?
와, 이건 이미 슬프다.
벌써?
응. 내 옆에 있어줘.
음.
진짜 혹시 그거 기억나?
음.
와, 이거 하나 읽을까?
안 돼, 너 슬퍼져.
집에 혼자 두지 말랬잖아.
누가 그래? 얘가 멍멍이가 그랬어?
코코이. 빌어먹을 차가운 <laughs> 진짜.
너 그런 것만 보이지, 지금?
근데 이런 것도 좋다. 다시 오지 않을 밤과 바람.
이거 좋은데?
그치? 이런 거 읽어볼까?
예쁘다.
그치? 근데 언니 이런 서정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니야, 한번 읽어.
그래? 바람이 불어야 흔들리는.
강아지 같아. 강아지 같아.
이 교보문고가 생겨가지고 여기 왔어요.
이거. 노나.
오! 이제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래. 이거 진짜 좋다. 그 뭐야?
응.
인스타에서 그 짤.
응.
나 그래서 그거 여기.
해놨어?
응. 이거 봐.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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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동년배 성공 교육주하라 지속성이다. 이거 이런 거 해놨어.
어머, 이런 거 해놨어? 어, 어떡해. 귀여워. 성공하고 싶구나, 너.
어.
아, 내가 근데 내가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았어.
받았어?
어.
그럼 나 이걸로 할래.
그 사람 대하는 것도 이거 읽으면 좋아.
오케이.
응.
나 그럼 이걸로 할래.
응, 이거 진짜 좋아. 내가 이거 사줄.
60에 있는 언니는? 내가 그럼 우리 서로 그거 해주자. 선물해주자.
선물해주기 그래?
응. 60에 있는 여인. 나는 둔감하게 살기 위해서 이런 것도
둔감하게 살아야 돼?
그러다가 추천. 우리 오빠 사주고 싶다. 오빠 하나 사줄까?
어, 오빠 선물 하나 해줘.
해야겠다.
응.
언니 책.
내 책?
응.
난 뭐를 살까?
응?
나 이거 사고 싶었어.
뭔데?
사랑의 기술.
기술, 어? 뭐야?
에릭 프롬.
무슨 기술하려고?
헐. 쓰레기. 나 이게 그 남자와 여자의 러브가 아니라 그냥 뭐 나를 사랑하는 방법 막 이런 거랑 다 돼 있는 거야.
응. 아, 그런 기술.
너 머릿속에 아주, 응? 왜 그러는 거야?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치 없는 사람이다.
진짜 가치 없는 사람이다.
멋인데?
음,
이거 유명한 책이더라고.
음. 그럼 언니 그거 해볼래?
나 이거 읽고 싶었어.
그래? 그럼 우리 이거 서로 해주자.
잘 됐다. 잘 됐다.
그러면 그거 나 줘.
싸?
언니가 이거 나 사줘.
이거는 그래? 싸?
아, 언니 귀여운 거다.
와, 이거 귀엽잖아.
그거 하나 알지?
에?
이렇게 탁 하면 이게 푹 들어가서 열받는 거.
어머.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이건?
와, 그 지우개. 이거 츠크츠크츠크.
지우개! 대박 대박. 언니 이거 헐, 이거 와 별사탕.
대박 사건. 와, 별사탕.
파랑색. 아, 언니 노랑색.
파란색? 노란색?
언니 노랑색. 알아. 내가 사줄게.
귀엽다. 고마워. 500원 맞지?
이랬는데 5,000원인 거 아니야?
500원이야, 귀여워. <laughs> 이거 과연 어디까지 쓸까?
끝까지 써보려고. 언니 만나면 근데 또 기억나서 아!
<laughs>
나도 쓸래! 이럴 수도 있어.
내가 시키면 쓸 것 같아.
그쵸. 언니 이거 봐.
뭔데? 애벌레?
아니 공룡이야.
공룡이야, 애벌레야.
응. 공룡이야.
애벌레? 애벌레? 공룡이야? 공룡 아니야?
봉투 100원입니다. 교보 회원이신가요?
네.
모르겠어요.
휴대폰 번호 한번 입력해 보시겠어요? 회원 아니세요?
<laughs>
카드를 입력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영수증 받아주세요.
교환권 어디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나 그래서 지금 언니한테 쓰려고 갖고 왔는데.
야, 웬일이야.
내가 이거 선물해주려고 이거 갖고 왔는데 언니도 지금
카드 쓰려고 준비했어. 서로 준비했어. 감동이다, 야. 오늘 같은 날 써야겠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나도 언니한테는 쓸 일이 없잖아.
야, 웬일이야.
아, 노래 짱 좋다.
그치.
썼어?
네.
여기다 꽂아놓을게.
6월 10일이었나? 응. 아, 교환식.
교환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너무 귀여워. 지사님 붙인 거 봐.
헐, 언니 왜 이렇게 많이 썼어?
엄청 많이 썼어.
언니 우는데? 언니 왜 울어? 나 아직 안 읽었는데 나 눈물 나잖아, 언니 우니까. 왜? 언니 왜 울어? 나도 눈물 나.
나 이미 첫 줄 읽자마자 눈물 났어.
언니 왜 울어? 나도 눈물이 나잖아.
<laughs> 너 읽지도 않았잖아.
나 읽지도 않았는데.
아, 눈물 나.
언니 왜 울어?
야, 말을 이렇게 예쁘게 해? 말 예쁘게 잘 쓰네. 아이씨. 안 읽었는데.
난 원래 남이 울면 울어.
<laughs> 그 물티슈야, 물티슈라고. 맹고 옆에 맹고 있어.
안 뽑혀. 뽑혀.
아, 웃겨. 잡아당겨. 아, 웃겨.
욕으로 힘들어도 지치지 않고 욕으로 승화시키는.
숨 마시게.
아, 귀여워. 마음이 따뜻해.
아, 우리 너무 <laughs> 존맛해.
배불러. 아, 가식. 아, 고마워, 언니.
고마워. 아, 우리 이거 서로 써주려고 생각한 게 너무 귀엽다.
그니까.
잘 간직할게. 아, 나 여기 날짜 써줘.
그래.
응, 날짜 꼭 써줘야 돼.
2023년 2월 10일.
응, 좋아.
요일도 써줄래.
그래.
금요일.
<laughs> 불금이잖아.
불금. 그때도 써줄래. 평화의 파랑.
아, 고마워.
언니가 늘 편안해야 돼.
<laughs> 좋아.
<laughs>
너 다이어리 쓴 김에 글 많이 남겨라. 글 많이 남기더라고.
알았어. 많이 쓰려고.
응.
잘 산 것 같아, 오늘. 처음 잘 간 것 같아.
어.
완전 뜻깊은 하루다. 이틀 밤새고, 그지, 우리? <laughs>
<laughs> 진짜 너무 힘든 거야.
진짜. 아, 오늘 너무 힐링이다, 이거.
응.
<laughs> 썼어.
찍고 있어? <laughs> 천발 있어?
이거 썼어. 천만 있었어. 이거 해임 붙일까봐. 해임. 앞에다 붙일까? 여기다 붙일까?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응, 표지에.
그치. 노랑색. 노랑색 할래. 물통. 아니야. 짱 귀엽다. 했어. 귀엽다.
봐봐.
귀여워, 헤임.
너 큰 것도 막 붙여. 여러 개 붙여.
그러면 탱이샘을 붙일래.
응.
오. 헐, 귀여워. 붙였어요. 귀여워. 여기 첫 장에 공룡 스티커 붙이고 머루 스티커 붙일래.
거기다 붙이게?
그때도 붙여?
응.
이렇게?
어, 왕. 응.
어, 우와, 귀엽다 이거.
왕 붙여.
이렇게?
응.
아!
아! 아, 귀여워! 이틀 막. <laughs> 귀여워. 어, 귀여워.
와, 귀엽다. 어떡해?
어머, 귀엽다, 야.
이렇게 흥분.
내 분신도 같이 붙일래?
어떡해.
이거 내 분신인 거야.
귀엽다. 완전 귀엽다. 언니랑 싸우면 어떡해? 이거 다 뜯어버릴게.
뜯어. 어, 어.
아니, 이렇게 해서 <laughs> 머리 때릴게 막.
가가가가. 파여 있어. 우와, 귀엽다!
완전, 예뻐졌다.
예뻐졌어. 이거 붙일수록 예뻐지네.
진짜. 근데 나 11월 12월까지 안 할 수도 있다.
안 돼, 봐봐. 봐봐. <laughs> 아, 그거 리미, 어떡해.
야, 지금 너무 잘했는데, 지금. 아, 이거 어떡해. 11월 12일 못 붙였다. 아니,
왜 저따구로 만들었지?
지금. <laughs> 아니, 왜 사이즈를.
아니, 누가 저따구로 만들었어?
아닌가? 이거, 언니가 첫 번째 이거 스티커를 맨 꼭대기에 안 붙여줘서 이거 아니야?
아, 뭐야, 진짜.
<laughs>
야.
어? 뭐야? 그렇게 맡으면 냄새나?
모르겠어 이게. 아, 어? 이거 뭐 다른 거 이거.
저희는 이거 2개 주문했어요.
이건 뭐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보내줘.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부어. 오, 소리 봐라.
어, 잘 찍은 것 같아.
오, 엄마한테 보내줬어?
응.
잘했어. 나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나래 끈. 오빠 카푼 한다. 잡채. 오빠 잡채 좋아하잖아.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
이야!
왜 저래? 맛있네?
맛있어?
응.
<clears throat> 진짜 근데 혜임아 연애해야 돼.
응?
연애해야 돼. 너 빨리 눈에 불을 켜고 찾아야 돼. 내가 아까 얘기했지. 어? 이제 오빠들 이제 나이들 많으면 이제 액면가가 좀 빡세고, 응? 그리고 그 사람들 눈도 높아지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진짜 현실적인 얘기지만 30대 안 만나라 그래. 그러니까 어떡해.
아, 근데 나도 오빠 만나고 싶은데.
오빠 만나야 되잖아. 나이가 벌써 너 31인데.
내가 몇 살까지 괜찮아? 위로.
어?
응.
나보다 어리면 좋겠어.
오빠보다 어리면 좋겠어?
응.
엄마다. 여보세요?
오빠는 집에 갔어?
어, 아니, 아직 안 가고 오빠 만나서 밥 먹어.
아, 그래?
어.
응. 응, 그래. 오빠 좀 자고 와. 따뜻해, 바다.
자진 않으려고.
왜 자고 와?
<laughs> 아니, 나 내일 일 있어.
기집애야.
<laughs> 집에 갈 거야.
거기 뜨뜻한 데 가서 자, 바닥에서. 이씨.
우리 집도 싸운데.
<laughs>
<laughs> 맛있어.
알았지? 응.
정말 귀여워.
내 친구 중에 더 없고.
오빠 친구 아저씨들밖에 없잖아.
너가 앞으로 만날 사람들이야. <laughs> 미안한데 너 앞으로 만날 사람들이야. 진짜로.
거의 뼈 맞았다 지금. 와, 숭늉 지대로다.
탄 거니까 건강에 안 좋나?
숭늉 진짜 아니? 그런 거였으면 오빠 이미 죽었어.
응, 맞아.
<laughs> 오빠는 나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 사람으로서의 장점?
왜냐면
응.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뭐라고 느껴질 것 같아?
그런 상대방의 뭔가 기분도 신경 써주고, 우리 가족한테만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확실히 있잖아.
맞아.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잖아.
맞아.
그리고 막 잘 티 안 내잖아.
맞아.
짱나는 것도. 나한테는 그러잖아. 물론 네 남자친구한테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아는 사람을 만나야 돼. 아, 얘가 이렇게 신경 쓰고 있구나. 이런 걸 눈치채는 사람이랑 만나야 너가 그래도 편할 것 같아. 그 앞만 모르고 막, 아유, 지 꼴리는 대로 하면 이제 뒤지게 맞아야지. <laughs>
눈밥이에요.
경기도 의왕. <laughs> 알아 뭐 하는지? 뉴욕 이거 알아? <laughs> 경기도 의왕.
어떻게 부족을 해, 이거.
내가 잘났네. 근데 나 이거 어디 책방 가고 산 거 있어. <laughs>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오.
오빠한테 생각나는 책이었어.
맞아. 내가 또 뭘 썼네. 뭐냐, 이거.
오빠랑 나 닮았대. 썸네일 찍으면.
잠깐만, 한번 해보자.
하이보이요.
이렇게 보여줘야 돼.
홍대 어떻게 가요?
뉴진스의 Hype Boy요.
홍대 어떻게 가요?
뉴진스의 Hype Boy요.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이런 거 신기해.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뭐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이게 맞나?
나는 몸치, 너무 몸치야, 그지?
이게 잘 모르겠어. 나도 그냥 그 실루엣만 하는 거였어. 다다다다 다다다다.
300짜리 실내화 왕발. 오빠의 new house예요. 아직 뭐가 많이 채워지진 않았네. 여기에 우리 가족 사진도 있어. 아직 휑한 데가 있어. 오빠 집 좋다. 부러워. 여기 방에도 침실도 아직 휑해. 나도 집 이사하고 싶다, 오빠. 이렇게 오빠 화장대인가 봐요.
어우, 맛있겠는데?
응, 완전 맛있는 냄새나.
맥주?
좋아. 얘 섞는 거. 오케이. 짠 한번 할까?
짠.
괜찮은데?
그래?